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추세헌터입니다. 자, 최근에 단기 급등, 상한가 등으로 인해서 한국거래소에서 너무 과열됐으니까 조심하라고 공식적으로 지금 경고를 보낸 상태가 아진엑스텍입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이제 실제 지정이 될 경우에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의 조정은 별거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올라타기보다는 눌림목 조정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시는 것이 안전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편의점에서 1+1 행사를 하면 일단 짚고 보시죠. 자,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도 이런 역대급 1+1이 터졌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바로 아진엑스텍이고요. 최근에 무상증자 소식이 나오자마자 바로 상한가 직행을 했죠. 자, 이미 올라서 끝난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로봇주 들고 계신 분들 혹은 로봇주로 대박 나시고 싶으신 분들 오늘 영상 안 보시면 평생 후회하십니다. 자, 제가 오늘 아진엑스텍이 왜 PBR 10배, 즉 그러면 주가 4만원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 근거들을 재무제표로 찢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100%의 확률은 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휴림로봇이나 클로봇 같은 경우는 이미 PBR 10배가 넘겨줬습니다. 최근에 로봇 대장주들 보세요. 자, 휴림로봇, 클로봇 재무제표 적자여도 PBR 10배를 뚫고 날아갔습니다. 자, 왜일까요? 자, 로봇은 꿈을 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아진엑스텍은 그 꿈에다가 실체까지가 실제로 있습니다. 삼성과 현대가 쓰는 로봇 제어기 국내 1위를 다루고 있고 다른 로봇주들 PBR 10배 날아가는데 진짜 알짜 기술을 가진 아진엑스텍, 자, 5배에 머물게 된다. 자, 이거는 시장이 실수를 하고 있는 거고 곧 제자리 찾기가 시작되면 무섭게 튈 겁니다. 자, 1, 2분기 연속으로 지금 적자를 보다가 3분기에 영업이익이 15억, 당기순이익 17억으로 완벽하게 turnaround 성공했죠. 자, 돈을 못 벌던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도 로봇주인데도 불구하고 PBR 5배다. 자, 이거는 세력들이 제일 좋아하는 먹을 거 많은 구간입니다. 자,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 회사의 순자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회사의 주당 순자산이 약 4,500원이죠. 자, 그렇게 되면 PBR 10배가 됐을 때 45,000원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가격에서 거의 2배 이상 올라가는 수치고 2배가 아니라 3배죠. 네, 3배 정도 올라가는 수치죠. 자, 이 정도가 우리 충분히 가능한 게 아진엑스텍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지금 이번에 회사가 무상증자라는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한 주를 가진 주주에게 공짜로 한 주를 더 주는 게 1대1 무증입니다. 자, 이게 당연히 호재일 수밖에 없는데요. 회사 곳간에 쌓아둔 자본 잉여금이 넉넉해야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자, 재무 상태가 아주 튼튼하다는 근거죠. 실제로 아진엑스텍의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부채 비율이 10%대고 유보율 현금 곳간에 쌓아둔 금액이 자, 760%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부채 비율 10%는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부채 비율이거든요. 평균적으로 지금 기업들이 100%의 부채 비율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많은데, 자, 10분의 1이라는 겁니다. 자, 이 정도로 지금 자본 잉여금이 넉넉하다라는 거고, 이로 인해서 무상으로 증자에 들어가게 되는데 주식수가 늘어나게 되면서 거래가 활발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싶을 때 사고 팔고 싶을 때 팔기 편해지니까 투자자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주식이 되는 거죠. 자, 주당 가격은 낮아지지만 내 총 주식수가 2배가 됩니다. 자, 시장에서는 이 회사 정말 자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주가를 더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언제냐는 거죠. 자, 이 날짜 모르면 돈 다 놓칩니다. 신주 배정일은 1월 29일이고 이때까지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공짜 주식을 받을 권리가 생깁니다. 자, 실제로는 이 영업일 전인 1월 26일까지 매수를 하셔야 안전합니다. 자, 신주 상장 예정일은 2월 13일입니다. 자, 여러분 계좌에 따끈따끈한 새 주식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자, 지금 로봇 테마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 여기에 무상증자라는 강력한 엔진을 달았습니다. 자, 기준일 전까지 기대감으로 주가를 계속 밀어올리는 무증 랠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리고 아진엑스텍과 실제로 연결되어 있는 협력 라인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본사가 움직일 때 같이 실적이 붙는 쪽이 따로 있습니다. 자, 개미들은 보통 이렇게 메인만 보는데 진짜 큰 수익은 뒤에서 받쳐주는 협력사에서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진엑스텍과 연결된 협력 기업들 추려서 정리를 해놨는데요. 다만 종목명을 바로 영상에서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명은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제 번호로 문자로 아진 협력사라고 전송을 해주세요. 자, 확인되는 분들께 협력 구조, 체크포인트, 매매 관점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는 항상 본인 판단입니다. 하지만 정보는 제가 최대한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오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이렇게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결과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25년 4분기 수익 내역 이렇게 보시면 940만원 정도 나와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저도 매일같이 투자하면서 하루에 잃기도 하고 하루에 44%씩 먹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10월부터 12월까지 수익을 냈었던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계좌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매일같이 12월부터 10월까지 내역인데, 자, 매일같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하루에 15%씩 손절을 하기도 하지만 자, 이렇게 37%씩 손절도 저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수익이 지금 590만원 났습니다. 자, 다른 계좌이고 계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토스증권 계좌도 있는데 10월에 290, 300 정도 났고요. 11월에 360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12월에 160만원 수익이 나서 지금 4분기의 수익을 다 합치게 되면은 2,300만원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25년 4분기에 추가 계좌로 매수 신호 전용 기법으로 기계적으로 제가 담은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영상마다 매수 신호 화살표 강조 드리고 있죠. 그걸로만 지금 1,300만원가량 세 달간 추가 수익이 더 난 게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깜빡했었네요. 이 계좌는 다른 계좌에 있었는데, 자, 물론 이게 지금 차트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도 뭐 있긴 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이 분명히 있긴 해요. 저는 거짓없이 말씀드립니다. 계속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40% 먹은 날도 있는데, 근데 결국엔 전체 수익 보면 플러스 지금 1,300만원 정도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5년 4분기에 총 수익이 3,600만원가량 총 익절을 했습니다. 자, 종목명 또 방법 궁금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 분들이면 제가 언제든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떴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전자책 강의까지도 같이 들어주시면서 매수 신호 타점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소개해드릴 게 지금 바로 시스템이 포착한 눌림목 매수 신호인데요. 이 화살표 타점이 뜨고 난 뒤로 수익이 날지 안 날지 저랑 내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제 수익 인증 보셨을 텐데 내기하면 결국에 제가 이기긴 하겠죠. 저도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날도 있습니다. 자, 100% 수익을 내는 타점이 있다? 그런 건 당연히 사기죠. 자, 결국에 중요한 거는 승률입니다. 자, 얼마나 높은 승률을 가져가느냐가 계좌의 수익률을 결정을 하는데요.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제 채널과 텔레그램을 키우고 싶기 때문에 이 매수 신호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실제 수익이 나야지만 제 영향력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돈 되는 정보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영상은 담타치기에는 늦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시스템 신호가 뜨는 즉시 실시간 타점과 목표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실력은 숫자로 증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표가 왜 좋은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보고 샀는데 자, 물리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자, 댓글 보면은 감사합니다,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왜 나만 마이너스일까 답답하실 겁니다. 자, 이유는 딱 하나죠. 타이밍인데요. 자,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 게 그 몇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자, 그동안 시장이 이미 변해버릴 경우가 있죠. 자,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이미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 모두 높은 확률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 속도가 생명입니다. 자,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그때 늦을 때도 많죠. 자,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드리는 매수 타점과 손절가, 그리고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 자, 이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거랑 저녁에 영상으로 보시는 거랑 이게 계좌 수익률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자, 영상에서는 말할 수 없는 민감한 정보들이나, 자, 목표가와 손절가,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춘 긴급 대응 전략, 자, 이런 건 오직 텔레그램에서만 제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찍어드린 종목 TS 트릴리온 있는데요. 1월 12일에 찍어드린 종목인데, 자, 제가 진입가를 지금 425원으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 460원, 손절가 400원 말씀드렸죠. 자, 근데 차트를 보시면 어떻게 되냐, 실제 오늘 그 제 시간에 타점에 진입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자, 9% 정도 수익률 났고요. 그 위로 더 올라줬습니다. 자, 이것까지 만약에 먹으셨으면 10% 이상의 수익이 나는 거죠. 그리고 다행히도 제가 말씀드렸던 손절 라인 400원은 도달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가는 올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유튜브는 이렇게 공부를 하는 곳이고, 텔레그램은 지금 보시다시피 돈을 벌 수 있는 실전 타점이 나오는 곳입니다. 물론 100%의 확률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가까지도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100% 돈 벌 수 있다라고 말하면 그건 사기죠. 자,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점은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텔레그램이다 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들어오시면 바로 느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텔레그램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